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오늘 다룰 이 시계는 올여름에 찰만한 다이버 시계를 찾는 분들한테도 의미가 있는 시계이고요. 200m 방수니까요. 그리고 올여름에 해외 출장이나 해외 여행에서 찰만한 GMT 시계, second time zone 시계 같은 걸 찾고 있는 분들한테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True GMT 시계라서 이 local time이 단독으로 조정이 되는 시계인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볼워치 하면은 항상 가격에 비해서 좋은 만듦새와 스펙을 자랑하는 브랜드입니다. 이번에는 retail가가 640만 원이어서 retail가만 들었을 때는 별로 가격 안 좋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볼워치는 이런저런 명목으로 할인을 주기적으로 할 때가 있어서 그런 이벤트를 잘 활용하시면은 좋은 가격 대비 스펙의 시계를 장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모델도 35% 할인을 적용해 준다고 해요. 그래서 True GMT에 904의 steel 들어가고 뭐 200m 방수에 트리튬 야광 같은 여러 가지 스펙상의 장점들을 감안했을 때, 진짜 잘 만든 시계임을 감안했을 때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볼워치에서 GMT 모델들이 많았습니다. 엔듀어런스가 그 전에 인기 있었던 모델인데 좀 다른 디자인의 GMT, 회전식 베젤이 붙어있는 GMT 같은 거는 없을까? 볼에서 그런 모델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의 outlier가 해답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되게 좋습니다. 케이스 직경이 40mm에 lug to lug가 46.8mm로 굉장히 컴팩트하고 두께가 13.8mm인데 이건 볼워치 기준으로는 굉장히 슬림한 겁니다. 얘네가 트리튬 튜브를 두꺼운 걸 쓸 때가 많기 때문에 그게 기본 두께를 잡아먹을 때가 많은데, 얘는 트리튬 튜브가 좀 얇은 게 들어가서 야광은 예전에 저희가 봤던 시계에 비해서 좀 약할 수 있습니다만은 대신에 체감 두께가 많이 줄었고요. 이 13.8에서 많은 부분이 솟아오른 돔형의 유리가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유리 부분 빼면은 실질 체감은 한 12mm대 두께인 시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lug 폭도 20mm로 시작해서 clasp 부분은 18mm로 좁아지는 상식적인 mid size의 시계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아래로는 되게 컴팩트한데 베젤은 케이스보다 좀 더 지름이 크거든요. 케이스 직경은 40mm인데 베젤은 한 41 조금 넘어가는, 그래서 그런 게 주는 또 빈티지 vibe 같은 게 있습니다. 옛날에 60년대 70년대 스킨 다이버들 중에서 이런 디자인들이 많았거든요. 베젤이 케이스보다 크니까 그 튀어나온 부분만큼 크라운을 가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크라운의 조작감이 나빠질 수가 있는데, 크라운을 좀 높이를 높은 걸 써가지고 시간을 조정해 보면은 베젤이 크라운의 길을 방해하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 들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외모를 보고 충격적이었던 게, 첫 번째는 이게 베젤이 안 움직일 것 같이 생겼거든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슬로프가 져 있는 전형적인 고정식 세라믹 베젤 디자인인데, 이 돌려보면 돌아가요. 양방향 24클릭 베젤이라서 GMT 침으로 알려주는 두 번째 시간 외에도 베젤을 기준으로 해서 세 번째 시간대까지 표현할 수 있는 GMT 시계이고, 베젤 돌리는 느낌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묵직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했던 거는 이 다이얼의 아워 마커들이 굉장히 가늘고 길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도톰하게 그 프린트 야광 도료를 적용한 게 아닌가 했는데 이게 다 튜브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외양이 기존의 볼시계랑 다르다. 강력한 스펙의 툴 워치 지향을 가지고 있는 모델치고는 폴리시된 부분이 많은데, 볼워치가 폴리시를 많이 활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얘네가 904L이라는 다른 브랜드에서 잘 쓰지 않는 스틸을 쓰고 있어서 이게 일반적인 316L에 비해서 폴리싱을 해놓으면 더 밝고 더 반짝이거든요. 베젤이 스틸로 되어 있는 버전이 있는데 스틸 버전이 좀 더 강인한 인상이 있고 좀 더 툴 워치 같은 느낌이 있다면은 세라믹 베젤이 적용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dressy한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랜드 세이코 바이브도 있는 것 같고 그런 점들이 재밌습니다. 야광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브랜드라서 베젤에도 다 야광이 들어가 있거든요. 베젤은 슈퍼루미노바인 것 같아요. 축광식 야광이죠. 그리고 다이얼에는 트리튬 야광 튜브로 야광을 적용해가지고 다채로운 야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스나 베젤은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데 다이얼은 톤을 좀 낮췄어요. 매트한 무광택에 살짝 위로 솟아오른 층이진 chaptering을 적용해서 다이얼에 나름대로 입체감을 주고 있고, 다이얼의 디자인에 약간 이견이 있다면은 좀 뭔가 모던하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좀 강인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디자인인데 볼워치의 로고나 Railroad Standard라고 해서 옛날에 철도시계의 표준으로 활약할 때의 20세기 초중반의 디자인 요소들을 로고나 counterbalance에 활용을 하는데 모던한 느낌이랑 안 맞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좀 디자인상의 의견이고, 그런데 또 요 모델 한정으로 저 날짜창 돋보기 되게 안 좋아하는데 이 디자인에는 날짜창 돋보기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침과 분침에 나름대로 각을 줘가지고 증기기관에 굴뚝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또 고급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GMT 침이 끝부분이 이렇게 약간 들려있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끝에 오렌지색 액센트를 줘가지고 다른 부분과 확실히 구분을 할 수 있게 했는데 GMT 침도 약간은 좀 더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가독성이 좋고 chaptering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 때문에 좀 밀리터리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이 True GMT는 출장을 다니는 사람을 위한 시계입니다. 한국에서 비행기 타가지고 다른 나라로 건너갔을 때 시간대가 바뀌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보통 분이랑 초는 그대로 맞는데 시간만 조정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이 시간을 돌릴 수 있게끔 이렇게 무브먼트가 설계되어 있는 시계를 True GMT 시계라고 하는데, 볼은 이제 소프로드라는 스위스의 무브먼트 제조사랑 협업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독점하는 7337 movement를 쓰고 있습니다. Power reserve가 막 뛰어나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True GMT 기능을 갖고 있다는 게 강점인 시계이고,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았습니다. 마이너스 4초에서 플러스 6초 사이에 좋은 1호차 범위를 갖고 있는 시계여가지고 매우 정확한 시간 측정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계다. 뒷면에서 movement를 직접 볼 수는 없습니다. 가운데에는 경도와 위도를 표시하는 지구본 같은 게 들어가 있고, 가장자리에 이제 세계 주요 도시랑 시차들이 표현이 되어 있어서 내가 이동할 곳에 시간을 맞춰가지고 조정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된 case back입니다. 여기에 나사가 박혀 있어서 좀 더 강인한 느낌, tool watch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고, 미니 드라이버를 통해서 bracelet이나 스트랩 교체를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장점일 것 같아요. 다른 볼워치 시계들이 가운데 링크가 튀어나와 있는 입체적인 느낌의 근육질의 특유의 디자인의 bracelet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요거는 조금 더 평범한 스타일의 좀 납작한 가운데에 이제 polish된 센터 링크만 들어간 bracelet이 들어가 있고요. 나사를 통해서 길이 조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실체감이 있는 그런 bracelet이고, butterfly 형태의 clasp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미세 조정은 없지만은 반코짜리 링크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까지는 정확한 길이 조정을 할 수 있는 bracelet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푸시 버튼이 달려 있어서 쉽게 여닫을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이 bracelet의 장점일 것 같아요. 어우, 잘 만들었어요. 예, 시계 잘 만듭니다. 사이즈도 이번엔 너무 좋은 것 같고, 뭐 장기적으로 좀 바라는 게 있다면은 지금 이거는 로고는 되게 클래식한데 전반적으로는 되게 강인한 tool watch라서 약간은 좀 따로 노는 것 같은 기분이 있거든요. 그런 건 좀 불만스럽긴 하다는 거. 이번에 여름에 방수 성능 좋은 다이버로도 쓸 수 있는 GMT 시계 필요했는데 라고 생각하셨다면은 outlier도 꼭 후보에 올려놓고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이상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 채널, 저는 김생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